여호수아 4장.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 준비한 그 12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서 돌 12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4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여호수아서 4장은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에게 기념물을 세우게 하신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다 건넌 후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에서 택한 사람들로 하여금 요단강에서 돌을 취하여 그들이 유숙할 곳에 가져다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놓인 넘치는 물, 그 모든 물을 가르시고 마른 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홍해를 가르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은 지 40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3, 4장 말씀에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들은 동일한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이야기가 다시 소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중심이 되는 단어는 마른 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넜을 때 지역에 있던 민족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놀라던 건 그들이 요단강을 건넜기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그들을 더 놀라게 만들었던 것, 그것은 마른 땅을 밟고 그 길을 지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말라버린 땅, 바로 그 땅을 밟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은 공포심에 녹아버리고 맙니다. 정신을 잃어버리게 되었다고 5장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요단강을 홍해와 비교한다면 그저 정말 작은 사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요단강은 홍해에 비하면 그다지 크지 않은 강입니다. 얼마든지 수량이 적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물이 불어나는 시기가 있는데 그때는 물의 양이 상당했고 침수하며 범람하기까지 했습니다. 위기로 다가올 수 있을 만큼, 인명피해를 낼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양의 물이 넘실거렸고 세찬 물살이 그들의 목숨을 위협했습니다.
요단강이 넘칠 때는 상당히 위험한 일이 일어났음을 알려주는 구절입니다. 요단강이 넘치는 위기의 순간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넘을 때 물이 넘치는 시기에 건너도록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40년을 기다려왔는데 안전하게 조금 더 기다렸다가 물이 마를 때쯤 넘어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굳이 위기를 극복하게 하시고 위기를 감당하게 하십니다. 물이 세차게 넘치고 있었고 많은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었을 바로 그때 하나님은 강을 건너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물의 많고 적음이 문제가 되지 않으셨습니다. 물의 세기도 하나님께는 상관없으며 의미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기로 작정했다면 그 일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다 분명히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물이 많을 때, 세찬물이 내려오는 바로 그때 요단강을 건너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바다와 넘치는 물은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고 때로는 실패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넘실거리는 물 앞에서 인생의 고뇌를 느끼기도 하고 자신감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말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큰 물이 흐를 때마다 나는 과연 저 물을 건널 수 있을까? 내 인생의 고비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고민하며 걱정하는 모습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건너게 하심을, 하나님께서 마른 땅을 걷게 하심을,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신 것임을 온전히 믿고 전진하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자녀를 다루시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날 아침 새벽이 되어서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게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터로 향하는 군사행렬의 맨 앞자리에 제사장들을 세웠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그들에게 이루어질 가나안의 정복전쟁은 군사적인 힘이 아니라 믿음에 의하여 결정될 것을 보여주고 있으신 것입니다. 실로 전쟁터 같은 현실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전쟁터로 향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시작합니다. 거기서 믿을 것이라곤 돈과 권력과 배경과 연줄 정도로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우리에게 이 전쟁 같은 현실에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너희를 지킨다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앞장 세우고 그 말씀을 따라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르는 자만이 마른 땅을 건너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만이 부활을 목격하고 부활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부활이라는 것이 죽어야 경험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살려고 버둥거리는 자에게 부활은 없습니다. 살려고 돈의 노예가 되고 살려고 명예와 세상의 가치관의 노예가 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이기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기는 귀한 삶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심으로 그 전쟁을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기억하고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따라 크리스찬이란 이름은 가졌지만 그에 합당한 삶의 증거를 보여주지 못하며 늘 실패하고 무릎 꿇고 넘어지며 낙심하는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야 되는데 예수를 죽이고 내가 살려고 하는 그 마음의 결정을 내려놓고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요단강을 내 힘으로 건너고자 하고 내 방식대로 건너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크게 들릴 때 우리는 기적이 아닌 절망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단강을 건너온 일은 부활의 모습과 같습니다. 내가 아직 끊기지 않는 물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입니다. 근데 그렇게 내가 죽을 때 내 안에 주님의 말씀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꿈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 땅에 실현하는 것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가치 있는 귀한 삶으로 이어지고 만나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세상이 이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한 가지 일을 지시하십니다. 먼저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게 하십니다. 그들은 요단강 가운데로 가서 제사장들이 서 있던 곳에서 큰 돌을 하나씩 가지고 나와 오늘 밤 야영해야 할 곳에 두어야 했습니다. 이 12개의 돌들은 일종의 기념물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기념물들을 세우게 하셨습니까? 이제 그들에게 주어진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이 세대에게는 이 기념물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6절 말씀에서 이 기념물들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으십니다. 당장 그들 앞에는 견고한 여리고성이 굳게 서 있었고 그 땅에는 크고 강한 용사들이 강력한 무기를 소유하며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즉 그들 앞에는 낙심하고 절망할 만한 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 그들이 불가능해 보이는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기억시키시기 위하여 이 기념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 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대에게는 여전히 기념물이 필요했습니다. 그 땅은 풍요로운 땅이었고 그 땅의 종교와 문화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기에 충분한 매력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그 땅에서 평화롭고 풍족한 삶을 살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와 선하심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은혜를 망각하지 않을 수 있는 특별한 상징과 기념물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이 기념물을 통해 하나님께서 베푸신 큰 일들을 기억해야 했고 그들의 자녀 세대에게 그 모든 일들을 가르칠 수 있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지키는 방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전체에 이런 방식으로 기념물을 세우시는 장면이 8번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큰 일이 우리뿐 아니라 오고 있는 모든 세대와 또 그 땅에 살고 있는 세상의 거민들에게 보여줘야 할 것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념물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기념비들이 풍부하고 많아지는 은혜가 함께하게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주님의 이름이 드러내는 삶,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 사실을 잊지 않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